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제가 지금 아벨로 앞에 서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카드 합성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카드 합성만 하면 당연히 적자가 더 심할 겁니다. 요즘에는 근데 다프네가 더 적자가 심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카드 도박을 클린패드는 ESC 게임 설정 시스템의 골드 유출 감지 기능을 이렇게 꺼놔도 경매장 검색과 구매를 많이 하시면 클린패드가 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니크 카드 구매하다가 클린패드가 자주 뜨면 그때 오라 상자나 혹은 아바타 사서 찬란한 엠블렘 넣어가지고 그게 더 싼지 비교해보고 아바타 해체까지 아벨로 다프네 조합을 오랜만에 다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준비된 골드 1억 골드 이걸로 준비하러 가보도록 할까요? 자, 도박 준비가 마무리됐습니다. 근본 랜덤 상자 TV 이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로 카드 합성하는 건 또 처음이네요. 그럼 지금부터 돈 되는 것들 때까지 처음부터 바로 침묵으로 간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오! DNF! 짜잔! 뭐 일단은 한 개당 카드가 32, 3만 골드이기 때문에 이득입니다. 아직 10장 합성은 안 했기 때문에 내려놔 빨리. 오케이. 카드 합성 요렇게만 뜯어준다면 계속 갈만한데. 간다 한번. 응, 안 떠. 두 번. 헤이, 이건 아닌데. 짜잔! 오! 화속 20 진하이퍼 메카타우? 오호라, 아벨로 자주 찾아와 달라고 이렇게 나에게 뒷돈 찌르는 거니? <laughs> 시작은 나쁘지 않구만. 그럼 계속 가보도록 하죠. 짜잔! 두 번 짜잔! 오케이, 얘는 쌉니다. 세 번째는 오! 뭐지? 물쿠십은 더 비쌉니다. 바로 이렇게요. 400만 골드. 이거지. 이 맛에 카드 도박했었지. 아, 네가 내가 카드 도박했을 때 첫 마음을 다시 안겨주는 거야, 아벨로야. 아주 좋아. 이걸 이렇게 떠준다고? 세 번. 오케이. 네 번. 어허, 아직까진 뭐 나쁘지 않아. 다섯 번. 그렇지. 여섯 번. 이제 슬슬 떠줘. 일곱 번, 10번까지 가지 말자. 오호라! 이속이 4퍼인 둠타이오릭은 그냥 잡이지만 하이퍼는 이것도 그냥 잡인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일반 유니크 카드보단 낫지 뭐. 이거 하나하나 모여서 나중에 적자를 40만 골드 없애주는 거지. 한 번, 다시 두 번, 세 번, 네 번이다. 다섯 번이야. 응, 마크 6퍼는 괜찮나요? 오호라! 일단 내려놔. 영 할 거 없을 때 나중에 합성용으로 일단은 내려놔. 다시 한번 가보자. 오, 생각보다 오늘은 두 자리 숫자까지 안 가고 숫자가 괜찮은데요. 그죠? 네 번. 오!
<laughs> 아벨로 오늘 왜 이래? 기분 좋니 오늘? 괜찮은데? 속강도 한번 더 줄래? 진하이퍼 베카타고 말고 이런 거. 아니 이런 거 말이야. 아니 이건 아니야. 간다. 에헤이. 다시 한번 더 간다. 에헤이. 계정귀속인 카드를 가지고 있어도 합성을 해서 나오는 카드는 교환 가능입니다, 여러분. 물론 카드 도박을 권장하고 싶진 않군요. 적자를 웬만하면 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오! 심연의 메들? 얼마냐? 오! 100만 골드. 생각보다 싸네요. 아니, 속강 이거 말고 20간 근처 18, 18 이런 것도 괜찮아. 이거 말고 속강이나 크리티컬 한번 더 떠줘도 돼. 짜잔! 야, 안 뜰 거니 더? 응, 이것도 아니야. 하르바트 오조스, 케프로스, 시슬레 여기요, 저기요. 간다. 안돼, 몇 장 안 나왔어. 힘을 내 아벨로씨, 힘을 내주세요 아벨로씨. 오! 이석 오퍼. 얘는 일단은 얘는 비싸게 팔릴 것 같고, 너네 둘이 합성해보자. 간다. 한 장은 남았으니까 간다. 짜잔. 아! 한 번만 더. 하이퍼스피드 하르바트 오조스. 으압! 일단 그래도 2천만 골드치를 제가 샀거든요. 정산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500 즉자. 아벨로 마우스를 받아라. <laughs> 그럼 다프네가 적자를 메꿔줄 수도 있잖아. 절반 정도만 일단 해체해서 결과를 보도록 하죠. 가다 3 아듀 아원 아짠. 제발 내려간다. 내려. 기호지세 딱 내 거래 남는 맞고. <laughs> 자풀티 관통타 귀참 드라이브 이런 거 잘 뜨긴 하는, 다크베릴도 뜨긴 하는데 다 자풀티 쭉 내려가는데 힘지능은 없어? 빨간색인데 힘지능은 없네. 체력 말고. 그러면 정신력 체력 둘 다 나왔는데 힘지능도 나올 때 됐잖아. 다 같은 빨간. 오! 오버드라이브? 일단은 가격을 한번 볼까? 아, 지능 찬란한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버드라이브! 오! 아주 좋아요. 그래, 해체해서 일단 돈 되는 게 떴으면 일단 1차는 성공적. 다시 간다. 해체는 잘 떠줘야지. 다프네야. 1차는 성공한 적이 생각보다 많아서 지능 이 맛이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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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벨로랑 똑같이 처음에 단걸 주고 나중에 다 먹으려는 심사는 아니지. 블러드러스트 다 쪽쪽 빠는 느낌인데 블러드러스트도 그런 스킬이잖아. 제압사게. 아! 내 골드! 아직 괜찮아. 나쁘지 않아. 그럼 화려한 합성부터 가보도록 하죠. 갑니다. 첫번째. 찬란한 화려한만 안 뜨면 돼. 일단 1차 목표는 화려한 엠블렘 합성에서 화려한이 안 뜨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요. 아니 그래, 이렇게 화려한이 뜨면 안 된다고 보여주네. 이제 한번 보여줄 생각 됐지 다프네야. 다시 보여주지 마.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마지막 화려합성 안돼. 자, 그럼 정리와 함께 정상 갑니다. 짜잔. 정리는 끝이 났습니다. 정상 갑니다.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적자 얼마 적자? 짠! 마이너스 500만 골드 적자. 안타깝게도 지능과 오버드라이브 떴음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해체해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2차 도박은 3420만 골드. 과연 500만 골드를 다시 벌어올 것인가? 그러면 지금까지는 아벨로나 다프네 둘 다 500만 골드 손해였습니다. 앞으로가 문제지. 간다. 3, 2, 1. 찬란한 합성이 이렇게 돈 되는 게 뜬단 말이죠. 아주 좋아요. 공속도 괜찮지. 합성할 게 뜨는 것보다는 합성 안 하는 저런 엠블렘 넣어도 되는 이렇게 엠블렘이 뜬다면 아주 좋지. 빨간색도 한번 보자. 지능을 봤으니까 힘도 줘보련. 야, 주련 야. 이거는 오, 주작부. 이건 다 주작이다 진짜. 다 적자는 주작이야 이 자식아. 다프네 이 자식. 끈끈이 투쳐. 자꾸 달라붙네 이것이. 달라붙을 거면 좋은 거 줘. 이거 말고 힘지능 뭐 지능만. 우와! 그렇지! 이런거. 오, 2차 도박은 생각보다 괜찮을 것 같은데? 호라. 뭐 힘몰크 지능 마커도 괜찮습니다 다프네님. <laughs> 공속 말고요. 빨간색이 첨가돼 있는 거. 오, 이 속은 나쁘지 않지. 빨간색 첨가. 적중률 말고. 난 적중률이 좋지. 이렇게 힘지능. 아! 세 번 안에 뜰 거야. 한 번, 두 번. 오! 보셨죠? 저의 적중률. <laughs> 한 번 더. 세 번 안에 뜰 거야. 오로렌스. 자플티아. 자플티아. 마지막 2차 도박입니다. 에가듯! 그래, 그럴 수 있지. 일단은 뭐 돈 되는 게 좀 떴으니까 한번 2차 정산 가볼까요? 정산은 끝이 났습니다. 적자 얼마 적자? 아까랑 똑같은 수치일 것 같은데 거의? 아, 안돼. <laughs> 3차 도박은 2520만 골드. 제발 플래티넘 넌 한 방 있잖아. 아직 사마치정 영축 영축 게시아리아 이런거. 이런거. <laughs> 가보자. 다프네 한방 원펀치 간다. 버스터샷 자플티. 두 번째는 승천진. 하늘로 날아가고 싶지는 않아. 간다. 궤도파이어. 표적 잡지 말고 딱 이렇게 돈 되는 거. 아니면 정도껏 돈 되는 거라도. 기검사건 나왔다. 아, 간다. 기검사건. 안돼. 도망가는 내가 죄지. <laughs> 짜잔. Triple tap. 자플티. 테마에서 나를 퇴치하려고 하는 건 아니지. 에어슈타이너. 자꾸 막 날 죽이지 말고 분노의 난타 진짜. <laughs> 그러지 마. 이러는 거 아니. 베놈마인까지. 자플티. 로즈마린. 이제 돈 되는 거 하나는 줘도 되잖아. 딱 하나. 테마에서 500만이라고요? 어! 나 이거 합성한 거야? 아! 어디 갔어? 뭐야? 내 테마에서 돌려줘요. <laughs> 안돼. 이렇게 된 거 재물을 바쳐서 더 큰 걸 얻는다. 간다! 아! 드롭했어. 내 돈. 간다. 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마지막. 간다. 제발 돈 되는 거. 플래티넘 다프네씨. 간다. 클레이모어. 붕. 정산하면 짠. 아! 그래서 총 얼마 적자? 짜잔. 와, 플래티넘 진짜 하나 빼고 다 합성해버려가지고 90% 이상이 없어졌는데? 그래서 총 마이너스 3350만 골드. 거의 반토막. 삥! 여러분 필요한 엠블렘이 있으면 사서 넣으세요. 아!
제가 이제 앞으로 유정의미는 요걸로 한다고 했죠. 준비된 골드 1000만 골드 간다. 자, 여기는 주문 걸어야지. 아, 설마 다프네 아벨로도 주문을 안 걸어서? 안돼, 일단 이거라도 뽑자. 그란디스님, 나이티 로바토님, 제발 나와라이. 용축과 쿠오빅 2레벨 나와라요. 얍! 마우스 니가 해라. 던져지는 건 너니까. 가닷! 가닷! 엔디어스 키스 가닷! 홀리 쉣. 일단은 내가 여프리스트로 왔기 때문에 초록색이어야 한다. 2레벨은 초록색이어야 해. 하지만 재생의 아리아, 이런 젠장. <laughs> 다른 버프 스킬 2레벨이 뜬다면 멈출 수도 있어. 광적인 믿음도 2레벨이 뜨면 아주 좋겠단다. 세례의 불길 1레벨까지 제업해주신 율린. 안돼, 배트리스 마스터리 징벌의 일격 아니야. 40개나 되는데 설마 하나도 안 뜰까? 하나도 안 뜰까? 빅토리아! <laughs> 2레벨, 너 2레벨을 원한다. 1레벨도 놔두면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있지만 그러지 않아. 세례의 불길 2레벨 7개의 대제? 이거는 redeemer buff 아닙니까? 얼마입니까? 어? 7개 대제 약 2800만 골드. 오, 일단 이거를 팔아야겠다. 휴, 그나마. 잠깐만. 그래서 오늘 결론 1억 1000을 저는 썼고, 아벨로가 500 가져갔고, 다프네가 3350 가져갔고, 하지만 그래도 칭호는 칭호값 2600 빼고 2800 정도였으니까 1200 더하면 난 1억 1000을 오늘 썼는데 보조가 남았다고 해도 2600. 뭐야, 내 2650 되나요? 그럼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건 사서 쓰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끝!